뒷말하는 사람들을 일일이 상대해야 할까? 타인을 험담하는 사람의 심리는 다음과 같다. 1. 다른 사람이 잘 되는 모습을 보니 배가 아프다. 내 밑으로 깎아내려 우월감을 느끼고 싶다. 2. 나보다 열등하다고 생각한 사람이 나보다 앞서 나가자 위기의식을 느낀다. 3. 내가 인정한 적 없는 사람이라 믿을 수가 없다. 4. 그냥 이유 없이 마음에 들지 않는다. 5. 주변 사람이 욕하니까 장단을 맞춘다. 6. 다른 사람에게 폭력적으로 구는 일이 즐겁다. 7. 성향 자체가 타인의 단점을 잘 찾아낸다. 8. 할 일이 없다. 이 밖에도 여러 특징이 있겠으나 요약하자면 열등감에 잘 사로잡히는 사람이라 할 수 있다. 이런 사람들은 자신의 장점만 크게 부풀리고 결점에는 눈과 귀를 막는다. 다시 말해 자신에 대해서 제대로 알지 못하는 사람이다. 자기 자신조차 객관적으로 파악하지 못하는 사람의 평가로 당신의 값어치를 매길 필요는 없다. 사람들에게는 자신의 생각을 분명하게 밝히되 험담하는 사람에게 굳이 해명하며 시간을 쓰지 말자. 그 사람은 이미 당신을 싫어하므로 당신이 어떤 행동을 해도 아니꼽게 볼 것이다. 곁에 있어주는 사람을 믿고 목적지까지 담담하게 나아가길 바란다. 누군가가 뒤에서 나를 욕한다는 것은 이미 당신이 그 사람보다 앞서 나가고 있다는 증거다. 사람을 좋아하는 데 이유가 없듯 싫어하는 데에도 구체적인 이유가 없다. 조금 전까지 당신과 정답게 이야기했던 사람, 방금 막 웃으면서 헤어진 그 사람이 속으로는 당신을 싫어할 수도 있다. 겉으로는 살갑게 대해도 뒤돌아서자마자 당신의 험담을 시작할지도 모르는 일이다.
나는 매일 사람들로부터 고민 상담을 받는데 고민의 상당수가 특정 인물에게 미움받고 있어서 걱정이라는 내용이다. 그때마다 나는 단호하게 말한다. 아무 이유 없이 남을 험담하는 것이 습관화된 사람과는 처음부터 거리를 두고 지내는 편이 낫습니다. 뒤늦게 알았으면 그때부터 거리를 두고요. 몸도 마음도 최대한 멀리하는 것이 좋아요. 쌈딱이 될 것이 아닌 이상 말이죠. 나를 싫어하는 사람에게 잘 보이려 노력해봤자 상처만 받을 뿐 얻을 것은 아무것도 없다. 당신이 모든 사람을 사랑할 수 없듯이 모든 사람으로부터 사랑받을 수 있을 거라는 기대를 버려야 한다. 나를 잃어버리면서까지 나를 싫어하는 사람에게 신경을 쏟을 필요가 없다. 최대 수명 120세를 바라보는 시대인데 내 소중한 이들에게 집중하기에도 에너지가 모자라지 않는가. 다만 나와 엇갈린 사람을 통해 나에게 어떤 문제가 있는지 배울 수 있고 어떤 사람과 안 맞는지 깨달을 수 있다. 물론 이유 없이 나를 싫어하는 사람은 거르는 편이 좋다. 단, 제3자의 귀를 막아주는 사람은 없으니 오해가 있다면 그들에게는 당신이 직접 해명해야 할 것이다. 내 마음대로 할 수 없는 것이 인간관계지만 반대로 원하는 대로 만들어 나갈 수 있는 것 또한 인간관계다. 이러저런 과정을 거치다 보면 결국 남을 사람은 남는다. 그 후에는 당신과 잘 맞는 그 사람과 돈독한 관계를 만들어가면 된다.